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의 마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하셨나요? 엔비씨가 일 화와 이 화의 특별 비하인드 씬을 공개했는데요. 정말 놀라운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아침 식사 장면이 실제로 유연석이 직접 만든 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배우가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요리를 해서 시청자들을 감동시키려고 했답니다. 가장 웃긴 부분이 뭔지 아세요? 요리를 하면서도 연석은 희주와 플러팅할 시간을 놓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의 드라마 속 아내는 여전히 반로맨틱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재미있는 사실 하나. 유연석은 실제로 요리에 꽤 능숙하답니다. 커피 프렌드 쇼에서 그의 요리 실력을 보여준 걸 기억하실지도 몰라요. 그는 심지어 유명한 백종원 셰프 밑에서 훈련을 받았고, 백 셰프의 가장 좋아하는 제자 중 한 명이 되기도 했답니다. 이제 또 다른 감동적인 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연석이 수빈의 웨딩드레스 사진을 찍어주고 그녀의 장갑을 도와주는 모습 좀 보세요. 정말 남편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남자는 왜 이럴까요? 이렇게 달콤한 아우라를 가진 사람은 차가운 연기를 하려고 해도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리허설 중에 우리는 연석의 또 다른 면을 볼 수 있었어요. 수빈이 조금 부끄러워하고 걱정스러워했지만 연석은 그녀를 차분히 안심시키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답니다. 정말 신사답죠. 수빈이 한 인터뷰에서 연석과 함께 작업하는 것이 정말 편안하다고 말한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이 두 사람은 화면 안팎에서 정말 멋진 케미를 보여줍니다. 지금 거신 전화는 제작 과정에서 더 많은 재미있는 순간들을 기대해주세요. 앞으로 어떤 놀라운 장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잖아요.